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인게임 메시지부터 주소창, 검색 엔진까지 우리는 컴퓨터를 쓰며 정말 많은 단어들을 치곤 하는데요. 그런데 때로는 알 수 없는 또는 누군가의 악의로 인해 그저 이런 단어를 치는 것만으로도 게임이나 인터넷, 심지어 PC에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절대 쳐보아선 안 되는 단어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리그 오브 레전드는 트롤 유저부터 핵이나 디도스 등의 여러가지 사건 사고로 게임에 혼란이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겨우 몇 주 전에는 리그 오브 레전드를 꽤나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요소가 하나 더 있었는데 바로 강아지였습니다. 이런 캐릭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강아지 이모티콘 때문이었는데요. 이는 이렇게 생긴 귀여운 강아지 이모티콘으로 그 당시 여러 사람들이 실제로 애용했던 요소였는데 어느 날 한 유저가 이 강아지를 롤에서 채팅으로 전송하게 되면 메시지를 받아본 유저의 게임이 그냥 터져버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점은 게임 전체를 터트리는 것 외에도 개인 메시지로 귓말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해당 유저를 저격해서 게임에서 쫓아내는 것도 가능했는데요. 너무나도 트롤이 간편한 데다가 트롤을 넘어 게임 판도를 뒤집을 수도 있었기에 실제로 이걸 악용해서 경쟁전에서 승리를 휩쓸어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귀여운 모습의 이모티콘이 만든 예상 밖의 버그 사태는 간편함과 어그로로 점점 퍼져나가기도 해 유저들은 이를 개의 저주라 부르곤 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해당 문제가 오직 EU West 서버에서만 보고가 되어 모든 서버에서 일어났던 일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만일 이게 한국 서버를 포함해 전 세계에서 동시에 터졌다면 그 여파는 상상도 안 되는데요. 이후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게임사에서는 조치에 나섰고 알고 보니까 최근 게임에서 변경된 폰트가 해당 이모티콘의 글자들과 문제를 일으켜 이와 같은 사태가 된 것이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해당 폰트를 수정하면서 문제는 해결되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롤은 불과 몇 달 전에 특정 단어를 입력하면 모든 유저들이 강제적으로 채팅이 불가능해지는 광역 침묵 스킬도 가능했었습니다. 이후 유저들이 퍼센트 기호를 채팅창에 입력하면 이걸 되돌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그 전까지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던 무시무시한 요소기도 했는데요. 게임 파괴에 광역 침묵까지 이제 더 이상 이런 무서운 채팅 스킬은 등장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런 절대 입력해서 안 되는 단어들은 그 호기심을 자극해 유저들이 누르게 만들기도 했으나 때로는 온전히 실수로 우연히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는 2005년에서 2006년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그 단어, 바로 고글인데요. 구글이 아니라 고글 말이죠. 당시에도 지금에도 전 세계에서 엄청난 사람들이 이용 중인 구글의 경우에는 사이트에 접속하기 위해 구글닷컴을 치려다가 한 글자의 오타로 고글닷컴을 치는 경우가 꽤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사이트는 단순한 사이트가 아니라 악질적으로 이런 실수를 미리 예상해서 어마무시한 양의 바이러스를 준비해둔 바이러스 사이트였는데요. 아예 이러한 정보가 없던 처음에는 유저들이 영문도 모른 채 들어갔다가 여기에 당했고, 이후 피해 사례가 점점 늘면서 이 사이트가 원인으로 드러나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접속만 하게 되면 닫을 수 없을 만큼 막대한 양의 광고 팝업이 올라오다가 여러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PC가 먹통이 되어 맛이 가버렸는데요. 하나의 바이러스가 아니라 컴퓨터를 제대로 망가뜨리기 위한 듯 여러가지 방면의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동시에 쓴다는 점과 이거를 눈속임으로 막기 위해 엄청난 양의 팝업을 띄우는 치밀함, 그리고 이 모든 참사가 겨우 오타 한 번에 일어날 수 있다는 소식은 그 당시 PC에 익숙하지 않았던 많은 이들에게 주소창 입력하는 데에도 공포감을 조성했고, 고글닷컴의 이야기 역시 도시전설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이후 유저들이 조금 더 조사를 해보자 원래 고글이라는 말 자체가 생소한 말이 아니기에 고글닷컴 사이트 자체는 있었으나 이후 구글이 유명해지면서 누군가가 이 도메인을 구매해 이런 바이러스 사이트로 악용한 것으로 보인다 이야기했습니다. 대체 왜 이런 짓을 했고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는 아직도 불명이며, 여담으로 이렇게 임팩트가 강한 내용이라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이트는 이후 백신 프로그램의 광고로 쓰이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여러모로 보안 기능이 발전해 겨우 사이트 주소에 오타를 친 정도로 이러한 사태는 일어나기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사이트에 들어가기 전 오타는 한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의 경우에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유튜브에서는 이전에 검색창에 온점 하나만을 입력하게 되면 자동 완성으로 정체불명의 검색어들이 추천되었고, 이들을 눌러보면 하나같이 잔인하거나 비위상하는 자극적인 영상들이 나와 온점이 검색 엔진을 망가뜨린다는 괴담이 돌았었는데요. 이외에도 이 특이한 기호를 검색창에 입력할 경우에도 온갖 괴상한 영상들이 튀어나와 그 당시 한창 유행하던 절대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 괴담과 맞물려 유저들이 이를 직접 찾아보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역으로 이런 괴담에 맞춰 해당 키워드를 제목으로 자극적인 영상을 올려버려 검색하면 이런 영상들이 나오게 하는 식으로 유도하기도 해서 어느 순간부터 이 검색어들은 이제 단순 오류나 버그 현상이 아니라 그냥 검색하면 잔인한 요소들이 대놓고 나오는 검색어가 되어버렸는데요. 이와 유사하게 로블록스의 경우에도 위의 괴담의 영향인지 유저들이 제작했던 여러가지 자극적이거나 괴상한 게임 컨텐츠에 마찬가지로 이걸 붙여 여기서도 위에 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이상한 결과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한국에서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뜬금없지만 할아버지를 검색창에 입력하면 다른 검색어와 다르게 자동 완성이 되지 않아 할아버 WL 이런 식으로 뜬 이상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 현상은 비속어 필터 관련해서 생겼던 문제가 아닐까 추측을 했었는데 단순 버그라기에는 상당히 오랫동안 문제가 지속되다 작년에 와서야 정상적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도 문제는 고쳐졌지만 유저들이 이게 진짜 되는지 궁금해 너무 많이 찾아보는 바람에 고쳐진 이후에도 검색을 하면 여전히 자동 완성에 이 단어들이 뜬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김지연이 누군지 아시나요? 갑자기 이게 뭔 개소리냐 아시겠지만 그 어떤 복잡한 질문에도 척척 대답을 하던 구글의 AI 챗봇이 이상하게 김지연만 물어보면 먹통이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김지연이 누구냐 물어보는 걸 넘어 그냥 질문에 김지연이 포함만 되어 있어도 자기는 그런 걸 모른다는 답변을 했던 것인데요. 대체 이거를 어떻게 찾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 똑똑해 보였던 AI가 이상한 이유로 고장나는 문제였기에 이는 꽤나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원인과 관련해서는 여러가지 추측이 있었는데 질문글에 비속어나 금지어가 포함되어 있으면 이와 같은 반응을 보인 것으로 보아 왠지는 모르겠지만 김지연이란 단어를 금지어로 인식해서 일어난 일인 것으로 추측했는데요. 제가 보았을 때는 그저 평범하기 그지없는 이름일 뿐인데 대체 AI가 보았을 땐 무슨 비밀이 있었길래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일까요? 앞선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발생했던 개의 저주도 무시무시했지만 다행히 게임 시스템상 귓말을 친구에게만 보낼 수 있기에 무분별한 저격까지는 막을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뉴월드의 경우에는 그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하게 터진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게임에다가 HTML 코드를 입력하면 진짜 게임이 그걸 코드로 인식해버린 것인데요. 이를 이용해 처음에는 유저들이 글만 적을 수 있던 채팅창에 이미지를 띄우거나 전체 메시지를 날리며 놀곤 했습니다. 이런 요소는 예전에 와우에서도 발견되어 유저들이 채팅창에 이미지를 넣곤 했었는데요. 문제는 그 이후에 생겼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유저들은 이걸 가지고 놀던 중 다른 이들에게 메시지로 게임에 없는 아이템을 찾게 하는 명령어를 보내버리면 해당 메시지를 받은 유저의 게임이 없는 템을 찾기 위해 무한히 검색을 반복하다 결국에는 맛이 가버리는 꼼수를 찾아내버렸습니다. 이제 채팅창은 장난 용도가 아니라 무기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거기다가 완료하지도 않은 퀘스트를 완료한 것으로 속여 돈이나 아이템을 복사하는 방법도 나와서 게임에는 대혼란이 빚어졌습니다. 결국 이런 문제가 심각해지자 게임사 측에서는 해결에 나서 위에 채팅 문제를 막고 공지를 했지만 워낙 이를 가지고 논 유저들이 많아 이게 일종의 밈처럼 흔적이 남기도 했었는데요. 대규모 멀티플레이어 온라인 게임에서 누구나 치트를 사용 가능해졌다니 이게 얼마나 혼란스러웠을지 상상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외에도 이전 영상에 이야기한 적이 있었던 경우를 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당시 유튜브에 아무 링크나 상관없이 링크에서 H 한 글자를 빼게 되면 반드시 기괴한 영상이 재생되는 현상이 발견된 적이 있었습니다. 유저들은 이게 앞선 경우들처럼 버그나 오류 현상으로 여겨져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처럼 괴담이 되곤 했었는데 이후 밝혀지길 이 현상은 매우 치밀하게 유튜브 시스템을 이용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유저는 유튜브 링크가 작동하는 방식과 링크 주소에 입력하는 채널명 시스템, 그리고 채널과 영상을 연결하는 링크 시스템을 모두 조화롭게 이용해서 오타가 날 경우 이 기괴한 영상으로 이어지게 준비를 했었던 것인데요. 이 이야기를 퍼뜨린 것 역시 제작자였고 이걸 괴담처럼 꾸며 생긴 조회수로 이익을 챙겼던 것입니다. 이런 우연이나 버그가 아닌 치밀하게 만들어낸 인공괴담이라는 점이 대단하긴 대단하다 생각되었던 경우였는데요. 이걸 가능하게 했던 더욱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검색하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되었던 키워드들 하면 또 떠오르는 경우들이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